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나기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따옴표로 이렇게 찍혀 있죠. 따옴표로 찍혀 있다는 의미는 이건 뭐냐면 이 지금 소년의 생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년의 생각을 쓴 거죠. 자, she, 그녀가 was hiding, 숨어 있었다는 거죠. 이 단어는 hide, H I D E, 이거에 ing를 붙인 거죠. 숨다. 숨어서 지켜보고 있었다. What I was doing. 내가 하고 있었던 것을. 이때 what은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무엇이라기보다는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이제 그 엿보고 있었다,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소년은 달리기 시작했다. Began to run. He slipped on one of the stepping stone. 자, 그는 어, stepping stone. 이 stepping stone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이야기했죠. 디딤돌. 디딤돌이에요. 그래서 디딤돌 중에 하나 위에서 미끄러졌다. 미끄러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one foot, 한 발이 went in the water, 물속에 빠졌다. Went in the water, 물속으로 빠진 거죠. He kept running. 자, 여기서는 keep ing가 나온 겁니다. Keep ing. 자, 영어에서 keep ing는요, 계속해서 뭐뭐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는 계속해서 달렸다. He kept running. 그는 계속해서 달렸다. Keep ing는 계속해서 뭐뭐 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달렸는데, 자, if only he could find a place to hide from her. 이거 났죠. 자, if only라는 것은 뭐뭐 하면 좋겠는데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면 좋겠는데. 그래서 그가 어, 장소를 발견하면 좋겠는데 어떤 장소죠? To hide from her. 자, 이게 앞에 있는 place를 꾸며주겠죠. 그녀로부터 숨을 장소. 장소는 장소인데 숨을 장소죠. 자, 이걸 이제 문법적으로 말하면 부정사의 어, 부정사죠. 부정사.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그래요. 형용사적 용법. 그러니까 장소는 장소인데 어떤 장소? 숨을 장소. 뭐뭐 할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죠. 발견할 수 있다면 좋겠는데 여기서 could를 쓴 것은 이게 지금 if only 다음에는 가정법 시제가 나와요. 가정법 시제. 그래서 if only 다음에는 이 과거형을 쓰면 이게 현재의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가 그녀로부터 숨을 장소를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실질적으로는 숨을 장소를 발견할 수 없다는 거죠. 이 가정법의 의미는 뭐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럴 수 없다. 그래서 along this path, 이 길을 따라서. Along이라는 것은 이렇게 전치사로서 뭐뭇을 따라서라는 뜻입니다.
이 길 따라서 there were no reeds. 갈대가 없었다. 갈대들이 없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갈대가 없었다는 것은 뭡니까? 가릴 곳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어, only 다만 buckwheat. 이 buckwheat이라는 건 일종의 메밀이라는 뜻입니다. 메밀. 메밀을 의미하는 거죠. 메밀 어, 메밀밭이다 하는 이야기, 메밀이니까. The fragrance of the buckwheat. 자, 메밀의 향기, fragrance 향기란 뜻이에요. 향기가 in bloom 이렇게 났죠. In bloom. 어, was more overpowering. 훨씬 더 강력한 영향을 끼쳤다는 거죠. overpowering은 훨씬 더 강력한 영향을 끼쳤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than he had ever known it could be. 그가 알았던 것보다, 지금 had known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완료죠. 그것이 그럴 것이다라고. 여기서 이제 could be 다음에는 어, 그 powering, 뭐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 되겠죠. 그것이 영향을 미칠 거라고 그가 알았던 것보다도 더 많이 강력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이 in bloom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 메, 메밀의 향기가 어, 진행된다, 진동된다 이런 뜻이겠죠. 진행되는 그런 메밀의 향기, 메밀의 향기가 훨씬 더 강력한 영향을 끼치고 있었다. 그가 그것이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래서 he thought, 그는 생각했다. 이 thought는 think의 과거형이에요. 생각하다. 뭘 생각했냐면 그의 코가 would burst. 자, burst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 이때 이 burst라는 것은 갑자기 뭐뭐 하게 된다. 이런 의미죠. 갑자기 뭐뭐 하게 된다. 여기서는 이제 어, 이 문맥적인 의미는 그 코에 코가 찌르다 이런 정도 해석이 되겠죠. 코가 찌르다. 어, 메밀꽃내가 짜리다 하니까 그는 그의 코가 찌를 것이다라고 생각했다. 찌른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He began to feel dizzy. 이 dizzy는 어, 아찔한 이런 뜻입니다. 아찔한. 아찔하게 느꼈다. 그래서 짠 액체. liquid 액체란 뜻이에요. 어떤 액체죠? 이것이 ran on his lips. 그의 입술로 ran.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run인데요. 이 영어에서 이 run이라는 것은 달리다라는 뜻 말고요. 흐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Flow와 같죠, flow. 그래서 이거의 과거형이 ran이죠. 그러니까 아주 소금기 나는 액체가 그의 입술로 흘렀다. 그래서 그의 코가 was bleeding. 이 bleed는 피를 흘리다는 뜻이에요. 피를 흘리다.
그래서 그의 코가 피를 흘리고 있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코에서 피가 흘러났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점점 사건이 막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표현 중에서 중요한 것은 이 what이라는 겁니다. What. 이때 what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 쓰이고요. 어, 그런 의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one of가 나왔는데 one of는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나와요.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 이렇게 나와서 이거 해석은 뭐뭐들 중에 하나. 뭐뭐들 중에 하나. 이 one of거든요. 그러니까 디딤돌들 중에 하나 이런 뜻. 디딤돌이 여러 개가 있겠죠. 여러 개가. 여러 개의 디딤돌들 중에 하나 이런 뜻이겠죠. 그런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 place를 to hide 이하가 꾸며주면 형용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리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이 길을 따라서 어, 갈 데가 없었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if only죠. 자, if only 다음에 가정법 시제 이게 나와서 뭐뭐라면 좋겠는데 현재는 그렇지 못한다 이런 뜻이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run이라는 단어가 어, 달리다는 뜻 말고 흐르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자, 이런 표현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의 영어 독해 능력도 많이 향상되리라 믿습니다. 자, 열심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마쌤 정상이었습니다.